내 이름은 창희정, 현 히어로즈 소속 DLC 유지보수 팀의 팀장이다. 리모델링을 위해 더 많은 히어로즈가 필요한데, 응? 히어로즈의 기운이 느껴져. 너희에게서 히어로즈의 기운이 느껴진다. 자, 이걸 들고 주문을 외워. 너에게 자격이 있다면 마법이 발동될 거야.
주문이요?
그래. 마음에 느껴지는 소리에 이름을 담아 외쳐봐.
새벽 이슬 같은 주의 청년이여, 풀무불보다 뜨거운 열정이여, 시간 속에 낡아진 교회를 보수하는 그대의 이름을 걸고 히어로즈 메이커!
역시 내 감이 맞았어.
뭐든 시켜만 주세요.
너희도!
시간 속에 낡아진 교회를 보수하는 그대의 이름을 걸고 히어로즈 메이커!
그래, 궁금한 게 많은 표정이군. 현재 히어로즈는 이 사람들과 함께하고 있다.
히어로즈 선배님들 멋있다.
그럼 우리가 할 일은 뭐죠?
이번 리모델링은 2층 주차장 바닥 공사가 진행되고 기도실도 확장시킬 거야. 다음 주엔 4층에 도서관과 소그룹실을 만들 거야. 기존의 히어로즈만으로는 부족해. <coughs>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어. 히어로즈의 기운을 가진 이들을 더 많이 찾아야 해.
사랑하는 우리 교회를 위해서라면 벽을 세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한번 해보겠나?
네? 잠잠한 대지여, 잠잠한 대지여, 깨어진 타일이여, 깨어진 타일이여, 잃은 석고보드여, 잃은 석고보드여, 일어나 빛을 발하라, 일어나 빛을 발하라, 히어로즈 빌더!
일어나 빛을 발하라. 빌더. 자, 함께 힘을 모아.
빌더! 30cm! 이제 한 개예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이제 50!
너 너무 얕봤나? 생각보다 리모델링 규모가 너무 크군.
이럴 땐 어떻게 해야 하죠?
모두의 힘, 하나 된 마음. 여러분, <coughs> 보이시나요? 긴급 상황입니다. 여러분들의 도움이 필요해요. 지금 이 인테리어 공사에 여러분들의 도움이 너무나 필요합니다. 여러분, 보이시나요? 긴급 상황입니다. 여러분들의 도움이 필요해요. 지금 이 인테리어 공사, 지금 이 인테리어 공사, 여러분들의 도움이 너무나 필요합니다. 여러분,
생각해보니 마법은 못해도 저 청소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난 기술은 없지만 그래도 본드칠 정도는 할 수 있을 것 같아. 가자.
어이 거기 너한테서도 히어로즈의 기운이 느껴지는데?